안녕하세요, 장병길입니다. 오늘 소개할 시는 장병길 시인의 여섯 번째 시집 별의 족속에 나오는 네 편입니다. 거울 앞에서 장병길. 내가 척박한 대지에 솟은 가시 돋은 선인장 같더라도 살아있는 동안 산목숨 움켜쥐고 몸뚱이 아래 좁다란 그늘을 만들며 앙상한 어깨에 허기진 자 기댈 때 남은 살점마저 내줄 수 있는 그런 풍요로운 마음 돋게 하소서. 언제나. 강태공 장병길. 노도가 날뛰는 갯바위에서 물러서지 않는 너, 앙칼진 추위에 장작 같은 손이 움켜쥔 것은 미련이 부화한 집착일까, 믿음이 뭉쳐진 집념일까? 날 세운 해풍 귀때기 베어가도 여전히 눈 시퍼렇다. 이 시각 동안거에 용맹정진 중 스님들은 눈 지그시 감고 머릿속 화두를 꽃피우고 있는데 너는 병법 삼십육 계 중 몇 번째 계책을 펼치고 있는지. 지피지기하면 배수진도 가능한데 이빨 딱딱거리며 몰입 또 몰입한다. 마주보는 우리 장병길.
어스름 속 입석대의 거대한 바위들, 눈 가늘게 뜨면 팽팽하게 벌어진 틈 사이 어둠을 깨물고 있다. 나란히 선 우리, 너는 그들과 같은 무늬를 새기고 나는 침묵의 시간만 세고 질감을 읽지 않아. 우린 마주보기 두렵다. 춘래불사춘 장병길. 밭대기처럼 생긴 봉창안, 사월이 되어도 묵음이다. 넙속의 발로 읽을까, 와신 상담으로 읽을까. 봄은 허드러지게 꽃을 피우고 벌과 나비 향연에 정신없이 뛰어드는데 단단한 침묵의 고리에 숟가락을 꽂고서 웅크린 첨부의 짙은 그림자. 지난 풍작에 갈아엎은 논밭, 그렇게 아팠는가. 앞집은 속병 얻었고 뒷집은 빚만 남았어. 봉창에 얼굴 내밀지 않아도 헛기침이나 한번 하소. 장병길 시인의 여섯 번째 시집 별의 족속이 이천이십오 년 팔월 발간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